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칠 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방주에 동물들이 들어갈 때 암수 한 쌍으로 이렇게 쌍을 지어서 이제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선하다 할 때 그 선이 방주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노아가 막았다고 합니다. 어제 짝을 이뤄서 들어와라. 그래서 이 선이 악을 데리고 들어왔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도 여전히 선과 악이 함께 남아서 공존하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의인 노아 때문에, 의인 한 사람 때문에 가족이 사는 이제 어떤 그런 본을 보여주는 어떤 교훈인데, 의인 한 명 있으면 여럿이 산다, 이런 본을 보여준 교훈이 있는데, 이 가정 안에서도 나중에 이 아들 중에 함, 함의 계보가 또 악인의 계보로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와서 세상을 재창조하기 전까지는 여전히 이제 선인과 악인이 항상 섞여서 살게 될 것이다. 마음이 선하고 의로운 사람들은 끼리끼리 모이고 싶고, 그래서 교회가 존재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그 안에는 악인도 섞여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교훈을 줍니다. 실제로 방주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교훈을 얻었지만 이 방주조차도 물이 백오십 일간 이제 세상에 이제 흥건하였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기다림의 고통의 과정이 있었다. 방주 안에 있었으니까 얼마나 갑갑했겠습니까? 그리고 방주의 구조가 위에만 이렇게 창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하늘을 바라봐라. 하늘에 소망을 두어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제 기도하고 선한 것들만 추구하며 살아라. 정신적이고 영적인 것, 더 고상한 목표를 두고 살아라. 그런 가르침을 받아라. 이제 이런 가르침이 되겠죠. 그래서 그 방주 밖에 있었던 사람들은 육의 것들을 따랐고, 육의 것이라는 것은 이제 그렇다고 몸을 자학하고 육이 나쁘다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쾌락적인 요소를 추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 물질적인 것들만 잔뜩 따랐다라는 것. 그 사람들은 이제 양심이 둔감해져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하고 그렇게 놀고 먹고 마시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닥친 홍수에 쓸려나가게 되었다. 또 사람들이 이제 요 장에서 많이 놓치는 부분이, 어 이제 그 노아의 가정만, 노아의 아들들 보면 아내가 다 한 명씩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계보에서는 이미 한참 노아 위의 계보, 그러니까 라멕이라고 그, 그 가인의 칠 대손 때부터 일부 다처제가 나, 등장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의인의 그 계보에서는 노아 때 시대까지도 여전히, 어, 아내를 한 명을 두고 살았다. 또 다른 그 세상 집안들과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교훈이 되는 특징은 여전히 사람이 동물을 관리해서 방주에 태우고 이제 그 살게끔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감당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제 땅의 기능을 뭐 정복하고 다스리고 하라 하셨잖아요. 이제 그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신다. 그래서 사람에 의해서 방주에 태워지는 짐승들이 결정이 나고, 그 또 짐승들이 살아남게 되어서 다시금 이 세상에 동물들이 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게 되었다. 뭐 이 정도의 교훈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